안녕하세요, 율하입니다. 오늘은요, 제가 한번 포동이 액괴를 소개해드리도록 할게요. 이거 액괴 만드는 방법은 나중에 제가 따로 색깔, 하얀 색깔로 만들어서 만드는 방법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먼저 포동이 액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짠! <laughs> 잠깐만. 나 이거 내 이름 보호하기 위해서 뗐어. 자, 어쨌든 이게 제 구름이 액괴입니다. 이게 2층인지 1층인지는 잘 모르겠는데 잘 보면 1층이네요. 자, 한번 뜯어보도록 하지. 어호, 몰드는 엄청 짱이고 만지면 조금 캡 좋고요. 몰드 캡 좋아, 느낌 캡 좋아, 흐르는 거 캡 좋아, 랩 캡 좋아, 바닥풍선. 잠깐만, 내가 바닥풍선을 잘 못해서 캡 좋아. 내가 바닥풍선 초보야. 거의 안 돼, 씨. 바닥풍선이, 나 이거 풍선 초보라서. 바닥풍선 초보라서 미안해. 자, 일단은 이렇게 내가 만든 포동이고요. 내가 만든 포동이입니다. 원래 이게 이거 뭐지? 3층 키네틱 맞나? 3층 키네틱인데 점토인데 액점인데 이제 이거를 3층 그거 뭐지? 그거를 액점을 만들고 하루를 기다리는데 요 통에다가 이게 그 액점이거든요. 그 통에다가 이제 이 통에다가 넣고 이제 하루를 기다렸는데 이상한 물이 된 거야. 완전히 그거 뭐지? 밑에도 물이 다 깔아앉고 모래도 다 깔아앉고 그래서 다시 이걸로 내가 물풀 넣고 소다 넣고 아이클레이 그거 뭐지? 물 엄청나게 묻힌 거 넣고 요 우유병 액체괴물 넣고 그러니까 완전히 완성이 되더라고. 그게 나의 비법이야. <laughs> 자, 몰드를 다시 확인해 본다면 요거 여기 이렇게 이렇게 거칠거칠한 모양이 있는데 이거를 이렇게 쿡 찍으면 이렇게 몰드가 나와. 이나나 왜요? 아, 일로와, 나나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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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드 짱 캡 좋아. 오, 왜 갔니? 캡 좋아!
손몰드 짱. 와, 짱이야. 어디네요. 몰드 짱, 캡처. 이거는 아마도 내 출처일 거야. 아니면은 뭐 모든 사람들 출처거나. 근데 내가 개발해서 만든 거니까 내 출처겠지? 내 출처 아니면 죄송. 모든 사람들의 출처일 거야. 아마도. 난 내 출처든 누구 출처든 난 상관없어. 근데 이건 모든 출처 같아. 모든 이들의 출처. 오! 오! 근데 내가 신기한 거를 보여주도록 하지. 나에겐 요 포크가 있어. 이거 <laughs> 딱 찍잖아? 그러면은 몰드가 짱 돼. 그래서 엄청 좋아. 짱 좋아. 캡 좋아. 내가 오늘 아침에 하율이님이랑 만든 오호, 이거 어? 대박. 몰드 캡 좋을 텐데. 오, 캡 좋아! 근데 이게 젤문이다. 아이 칼라폼으로 만들어서 별로당. 뭐 몰드는 엄청 짱이지만은 이 포동이 액계만큼 아니야. 우와, 안돼 이거. 자, 뭐 여기에서 내 포동이 액계 소개는 끝내도록 하지. 안녕.